어, 누구세요? 어, 하지 마라. 어, 하지 마라. 오, 씨! 정지! 움직임 쏜다. 나 진짜 쏜다. 철컥. 오! 오늘 해볼 게임 경계근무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. 오! 진짜 공포게임 시작. 게임 멈춤. <laughs> 위협적인
이상한 현상들을 막아내며 다음 근무자가 올 때까지 버텨내야 됩니다. 정신력 수치, 소음 전도.
너 근무 처음 서보냐?
아!
예, 이번이 처음입니다.
이병 유이설 아닙니다.
정신 똑바로 차리고 서라. 어떻게 섰는지 알지?
아, 예, 그 전 선임께서 알려주셨습니다.
예. 우리 부대에 귀신 많은 거 아니야?
아, 왜 그러십니까?
진짜입니까? 진짜겠냐? 이 새끼 놀리는 맛이 있네. 그니까 누구 오면 깨워라.
아, 예. 아, 편해 주십시오. 확인하기. 어, 후번 근무자가 와서
교대까지 근무서기, 수상 정지 확인하기, 수상이 있다면 확인해서 어, 살펴보고.
정지 삼 회. 아니, 폐급인데? <laughs> 이유가 잘 기억나지 않는다? 큰일났네. 물어보고 왔어야지, 임마. 이거 어떡할라 그래. 일단, 아, 편, 주무시니까. 편히 주무십시오. 오케이, 오케이. 야, 별 봐라, 이거. 미쳤다. 아, 집 언제 가냐, 나는. 집 언제 가냐. 이천이십오 년은 오긴 하는 걸까. 응? 뭔 소리야. 뭔 소리여.
정지 정지 정지.
정지, 정지, 정지. 손들어 움직임 쏜다. 화랑.
정지 정지 정지.
뭔 소리여. <laughs> 담배. 아, 확인되었습니다. 오! 홀리 씨. 어, 누구세요? 아니, 아, 좀 일어나 보십시오. 누구냐?
정지 정지 정지.
뭔 소리여, 자꾸 아까.
정지 정지 정지.
정지, 정지, 누구냐? 화랑. 화랑. 어? 어디 가냐, 너?
정지 정지 정지.
오. 오!
정지 정지 정지.
누구세요? 아니, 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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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냐? 아, 이상합니다. 일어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김민장님. 얼굴, 얼굴에 라이트 들이대기. 김민장님, 일어나십시오. 일어나십시오. 지금 잘 때가 아닙니다. 뭔 소리야, 아까부터. 누구야?
정지 정지.
정지, 정지, 정지. 정지!
정지 정지.
움직여 쏜다! 움직여 쏜다! 죽은 게, 어, 꿈인가?
까꿍.
홀리 쉣.
정지 정지 정지.
와! 뭐야, 씨.
정지 정지 정지.
<laughs> 됐다.
어, 지통실이다. 특이사항 있으면 보고해라.
아, 시청자. 아, 아, 수고하십니다. 그, 어, 뭐, 뭐더라? 그, 그, 통신반, 그, 어, 여기, 어, 여기 독수리 쳐서 유이설 일병입니다. 그, 문제가 많습니다. 문제 많습니다! 문 안 열려. 열어, 열어주십시오. 아, 씨발, 꿈인가? 일어나십시오. 지금 잠이 옵니까, 지금? 뺨 때리기.
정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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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냐? 신원 확인을 위해 삼 보 앞으로. 삼 보 앞으로 임마. 삼 보 앞으로 몰라? 아, 아 지통실 지통실.
어, 지통실이다. 특이사항 있으면 보고해라.
예, 어! 특이사항 있습니다! 불이 꺼졌습니다!
정지 정지
어! 하지 마라! 어! 하지 마라! 하지 마라!
정지 정지 정지.
오! 씨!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! 아! 김 부장님! 일어나서 같이 가주십시오! 아! 죽었어! 김병장은 이제 없어. 좀 일어나서 같이 가주면 안 돼?
정지 정지 정지.
정지 정지 정지. 하지 마라. 어! 아! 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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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이게 뭐 어떻게 해야 돼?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차라리 김상부님이랑 같이 쓴다 할 거야. 아이씨. 뭐야, 넌 뭐야?
정지 정지.
어, 넌 뭐야?
정지 정지 정지.
정지 정지 뭐야? 너 뭐야? 와 씨, 깜짝.
어, 지통실이다. 특이사항. 정지 정지 정지.
정지 정지 정지. 새끼야!
정지 정지 정지.
정지! 움직임 쏜다! 나 진짜 쏜다!
정지 정지 정지.
철컥! 조준건 단발!
정지 정지 정지.
정지 정지! 어! 씨발! 일어나십시오! 일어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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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청시 연락해야 되는데 이거? 어, 실화야? 사단장? <clears throat> 어?
자네 부사수 아니야? 사수 어딨어?
아! 엄마! 사단장님께서는 선임이 나한테 일을 전부 맡겨놓고 자기는 근무 중에 자고 있다고 경노하셨다. 선임은 그 벌로 십오 일 영창에 가게 되었고 나는 근무 잘 섰다며 이박 삼 일 포상휴가를 받았다. <laughs> 선임 선임 만창 엔딩이네. 이야, 뭐 하는 초등학교.
정지 정지 정지.
오씨 깜짝. 오씨 깜짝. 하, 갔네. 거의 다 했다 거의 다 했다 거의 다 했다 거의 다 했다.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. 그지?
야.
어떻게 될까? 예? 해병 유이설?
야.
예, 예, 예.
야!
어!
뭐하냐 지금?
어!
자냐?
어, 이, 이, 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개 빠졌네 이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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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야, 이따 근무 끝나고 봐 너.
어. <laughs> 분명 선임이 죽은 걸 봤는데 꿈이었나. 아, 이런 식. 꿈이었나 엔딩. 재밌었습니다. 뭐, 어, 되게 짧은 게임인데도 여러 번 하니까 시간 금방 갔네요. 아무튼 경계근무 재밌었어.